역학조사반이 함께 상세한. 안녕하십니까. 의왕시장 김상돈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역 확산 방지에 고생하시는 시민들과 공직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왕시 확진자 발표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불안하고 또 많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3월 5일 확진자로 공식 통보된 군포시 당정동 소재 사업장 확진자와 함께 근무를 하는 의왕시 오전동 거주자 A씨가 의왕시에서는 처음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 가족 구성원은 5명이며 시어머니와 남편, 자녀 3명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가족 모두 자가 격리 후 검체 결과를 한 결과 자녀 2명이 양성 판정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A씨는 안성의료원으로 이송되었으며 양성 판정받은 2명의 자녀는 병상 배정을 받기 위해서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경기도 역학조사팀과 의왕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긴급상황을 공유하고 대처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코로나19 확진자의 동선과 접촉자에 대해서는 경기도 긴급대응팀과 또 의왕시 역학조사반이 함께 상세한 이동 경로를 조사 중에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의왕시 긴급방역소독팀이 3월 5일 야간 확진자 거주지 주변 예상 동선에 대한 방역소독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오늘 추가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확진자 발생 매뉴얼에 따라 발빠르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진자 이동 동선이 확인되는 대로 의왕시 홈페이지 및 SNS 등을 통해 정확하고 신속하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왕시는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코로나19 감염증의 확산을 막겠습니다. 감염에 대한 불안 속에 갑갑한 일상을 보내고 계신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인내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많은 이해와 협조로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합시다.